짜잔. 안녕하세요. 어, 네. <laughs> 저 곧 이사 가요.
어디로 가세요?
고사요. 맛있겠다. 어, 네.
이게 미주라 그 크래커 아시죠? 거기서 나오는 쿠키인데 맛있어요.
어, 감사합니다.
이거를 챙겨드린다는 거 지금 챙겨드리고 있어요.
<laughs>
아이고 이거 그냥
감사합니다. 네, 좋은 하루 되세요. 싸. 그니까요. 인스타로 보고 아, 너무 가보고 싶었는데 들어가지도 못할 정도로 사람이 많아가지고. 드디어 와봤다. 야호. 진짜 예쁜데요? 와. 저 이거 복숭아가 진짜 궁금했는데. 어, 아니면 추천, 추천하는 거 있어요?
제가 먹어본 적 있는 건 이거랑 이거는 먹어봤어요.
음.
삼 번을 무가당으로 해드리고 칠 번을 가당으로 해드릴게요.
어, 네네.
삼만 삼천 원 계산 도와드릴게요.
그리고 이거 전에 연락 받았는데
근데 그릭 찾을 때 어떻게 그냥 검색해서 다녀요?
검색, 네, 검색하거나 네이버 지도에서.
새로운 곳? 아, 저랑 똑같네요. 막 다- 서울 말고 다른 데 잘 못 가실 것 같아서 드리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.
저요? 네.
그 어제 제가 갔던 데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데거든요.
어제 어디 가셨어요?
어제 일산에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데 갔는데
맛있게 먹겠습니다. 어, 네네네, 괜찮아요.
영상 나와도 돼요? 안녕하세요.
<laughs> 일본 사람 모모라고 합니다.
어머.
모모님.
그릭 요거트 먹으러 왔어요.
네.
편하게 안.
편하게.
어, 그냥 가운데다가. 감사합니다. 어, 드디어 먹어본다.
대박.
요즘 체리 안 먹은 지 진짜 오래됐는데. 우왕.
진짜 맛있겠다.
헉, 이거 뭐 파란 것도 너무 예쁜데?
우와.
뿌려져 있나 봐. 우와. 이거랑 체리랑 피치 멋있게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썸네일. 좋아요. 먼저 먹어볼게요. 너무 궁금했어. 오, 그냥 진짜 완전 플레인이네요.
음, 처음 먹어보는 맛.
음,
어,
어, 그러게요. 진짜 이게 처음 먹어보는. 어, 치즈가 진짜 꾸리꾸리.
오, 맛있어, 맛있는데. 역시 처음 먹어보는 맛.
이상하게 잘 어울려요.
음, 음, 왠지 모르겠는데.
이게 뭘까? 어. 음, 얘는 그냥 완전 맛있는 맛?
음,
체리도 한번. 음, 음, 진짜 맛있다.
맛있어. 이것도 먹어. 녹을 것 같아. 음,
되게 샤베트 같은 느낌.
음.
뭔진 모르겠는데 그냥 맛있어.
한국말도 못하는데.
엄청 잘하는데. 아니, 일본어 아예 모르니까 이것도 캡처해왔는데 이 말 와타시와 니혼고가 데키마센 이거랑 카이샤인 데스 회사원이 <laughs> 이거 두 개 캡처해가지고 아니 말을 못할 내가 말을 못할까 봐. 내가 할 줄 아는 거라고는 진짜 일본 여행 갔을 때 코레 구다사이 히토츠 구다사이 <laughs> 안 와서
一つ。すみません。すみません하면은 다 괜찮아.
아니 근데 맞아 맞아.
すみません、すみません。
아, 강남 자주 가면 알려주고 싶은 데 있는데 <laughs> 알려줘도 돼?
어디?
그릭집인데 엄청 꾸덕하진 않은데 이게 고구마 반 개를 위에 살짝 구워가지고 시나몬 올려가지고 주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.
너무 맛있겠는데? 어, 여기네. 찜했어.
아, 알고 있는데.
근데 안 가봤어.
무슨 역? 아, 원래 처음에 진짜 맛있었는데 맛 안, 한 번 메뉴가 바뀌더니 토핑이 엄청 적어지고 가격이 하나에 만 칠천 원 이러는 거죠.
음.
그 이후로는 안 갔다가 싹싹 긁어먹. 내 거 엄청 깨끗한데. <laughs> 다 먹었당. 예.
아, 이것도 나도 이거 위에 찍고 싶었어. 좀. 인스타 볼 때마다. 예. <laughs> 좋아. 아, 저 매장이 너무 예쁘다.
그니까. 이게 신사에도 있는데,
아, 맞아. 근데 인스타로는 봤는데 매장이
근데 빛나는 크지 않아서.
이 인테리어는 똑같아.
비슷비슷해.
음. 배 많이 불러? 그럼 바로 다음 두 번째로?
바로 다음.
<laughs> 두 번째로?
<laughs> 가야지.
음. 되게 근데 막 평범한 메뉴긴 하다. 뭐 먹지? 아, 초코딸기는 무조건 맛있을 것 같은데?
응.
응. 근데 뭔가 푸딩이 생긴 게 그릭이랑 비슷해 보여가지고 안 먹어봤는데 궁금하긴 하다.
그니까.
푸딩 하나 해볼까? 둘 중 뭐? 베스트?
베스트.
좋아. 역시 베스트. 왕. 맛있겠다. 와, 이게
우와.
예쁘다.
두 번째.
먹어볼게. 아는데 맛있는 맛. 아는 맛.
아는 맛.
음. 아, 안에 빵 들어있네? 이게 푸딩이라고?
어.
맛있지? 응, 맛있다. <laughs> 어.
맛있어.
음. 요거트랑 되게 완전 다른 느낌이다.
그니까.
얘는 뭔가 설탕 같은 게 바짝바짝 씹히는 느낌?
응.
뭐,
아, 나.
뭐 저녁 약속. 그냥 그림 한번. 인생 네컷 한번 하지.
어, 가자.
어, 좋아. 다 먹을래? 두 번째도 완 그릇.
사진 찍으러 갑시다.
어, 추워. 어, 왜 이렇게 추워? 오, 헉, 예쁘다. 여기 뒷문인 것 같은데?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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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저희 같이 왔어요. 너무 예쁘다. 우와.
아니 친구가 없는데 자꾸 말아.
아, 이거 별거 아니고 그냥
아 진짜.
아, 인테리어 소품까지는 아니고 그냥 귀여워서 한번 사봤는데.
어, 진정성이야. 얼굴 좀 보여줘.
어, 너무 신기해요. <laughs> 네네.
누른가? 눌러요? 뭐 먹을래요? 골라요.
음, 저는 일단 그 이거.
그치, 궁금하지, 맞아.
<laughs> 맞아. 이거 먹고 싶었고.
나는 저는 썬키스트볼 맛있었어요.
저 포, 음.
얘도 맛있었고. 근데 이거 안 먹었으니까 이거 먹어봐야지.
어, 인기 좋아요.
하고 또 이거 새로 나왔던데 먹어볼래요? 근데 배 충분해? 먹을 수 있죠?
저, 저 그릭 진짜 잘 먹는 거 아시죠? <laughs>
<laughs> 맞아. 딸기, 딸기 초코. 초코도 먹어볼래요?
맛있겠다. 진짜 맛있겠다. 얘도 이거 똑같은 거 올라간 건가? 비슷한 느낌인데.
아니, 다른 거 같은데요? 다른 거네.
얘도 뭔가 팡팡 터질 것 같은데.
이거?
버블팝 볼. 저 얘 먼저 먹어볼게요. 음, 얘도 터지는 거 맞아요. 음, 진짜 맛있어요.
먹고 싶다.
음. 그릭 사 일 만에 먹는 것 같아요. <laughs> 잘 참았죠? 음. 어, 너무 아이스크림 같다. 어, 슈팅스타. 음. 아, 이거 소리 안 들리겠지?
나 익숙해, 익숙해.
저런 사람이 많아야 우리가 성공하는 맞아. 세상에 저런 사람. 이런 사람이랑 친하게 지내야 돼. 아니면 유튜브 왜 안 해요? 계속 해요.
염증이 났대.
엘보예요?
이쪽이 염증이 났대. 가게 갔다 오고 우리 막
근데 어떻게 그렇게 인연이 갔대?
그니까요. 너무 신기한 거예요.
여기서 만들어진 인연이야.
그러니까
맞아요.
아무것도 안
자기들끼리 자기들끼리 놀다가 대전에서 놀다가
맞아요, 맞아요.
놀다가가 아니라 사장님이 그 유튜브를 올려준 거야.
맞아요, 맞아요. 그거 봤어요.
내가 그림리 갔다 온 걸 사장님이 올려줬잖아. 올려준 거를 소야지가 먼저 그 생각을 갖다 갖고 스토리를 올려주니까 이제 아, 이런 사람 있나 보다 하고 이제 봤겠지.
저만 너무 저만 먹은 것 같아요.
안 먹고.
아, 천천히 계속 먹어. <laughs> 뭔지 알아? 그러니까 나는 빨리 먹고 끝나는 스타일이거든, 배불러서.
아 근데 진짜 우리 가게 와도 정말 많이 먹어요.
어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천천히. 근데 이게 천천히 먹으니까 배가 빨리 안 부르, 나 같은 사람은 빨리 먹으니까
정말.
배부르지.
금방 배부르고.
다 먹었다.
오월 달에 또 올 수도.
또 와.
감사합니다.
이거 한 잔 먹어봐야겠다. 언니 소주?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너무 맛있었어요. 오늘 너무 맛있다. 네. 다음엔 축구도 시켜야 돼.
진짜 다행이다.
공부해도 공부해도 될 분위기지?
와, 나 여기 일 년 만에 와. 그럼 여기 학생들 다 공부하겠지?
오늘 브이로그 찍는다며.
맞아, 나 먹, 너네 안, 너 나올 거야?
나 나와도 돼? 나가 이렇게 돼?
그래?
어? 형.
그럼 이거 제주 다 시켜도 되나?
추가하실 상품을 선택해 주세요.
오랜만에 만난 소감은?
행복합니다. <laughs> 정말 좋아요.
<laughs> 너무, 너무 로봇 같은 거 아니야?
어, 너무 좋아요.
처음 봐.
너무 신다. 이거 너무 먹고 싶었어.
아, 까망돌. 이게 까망돌인가 보네.
짜잔.
근데 왜 세 개밖에 안 시켰어? 일 인 하나씩 아니었어?
아니, 제주 메뉴가 세 개였어.
어, 이거 뭐야?
아니, 나 방금 내가 말했잖아.
꿀 방금까지 꿀 얘기하고 있었잖아. 꾸덕 꾸덕.
야, 너 먹어봐.
어?
요플레랑 이 다름을 느껴보라고.
이거 빼빼로 아니야? 어, 숟가락 귀엽다.
얼음 먼저 잡숴봐. 어떻게 먹는지 꿀팁 좀 가르쳐줘봐.
얼어 먼저? 오케이.
근데 이게 뭐 아이스크림이야? 속에 있는 거?
아니, 이거 밑에가 이
이거 그릭 요거트잖아. 녹차,
아, 밑에가 그릭이야?
초록색이 그릭 요거트고,
녹차 그릭 요거트.
어, 오, 개꾸덕해. 어때?
근데 안 달려나?
응?
꿀을 안 넣어가지고.
이게 바삭한 게 아니네. 뭐야, 이거?
돌멩이.
나 까작까작할 줄 알았는데 아니야. 응. 야, 맛있다, 맛있다.
약간 초록색 초콜릿. 음, 맛있다. 음, 음, 맛있는데?
어, 맛있다, 녹차.
응.
원래 좋아해.
별로야?
애인 맛이야.
음.
뒤에 어 해줘야지.
아, 이렇게 하는 거야.
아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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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
이렇게 하는 거야.
뭐?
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이렇게 하는 거라고. 어, 유튜브에 숟가락이라도 나와야지.
그러니까 <laughs> 개꾸덕하네.
와, 맛있다.
아닌 것 같은데?
맛있다.
음, 맛있다.
아니, 생각했던 것보다 그
맛있어.
너 왜 빨대를 안 써, 근데?
땅콩 맛이 안 나는데?
음, 바나나 맛이 좀 강한데?
그냥 두고 가는 게 편해.
응. 그래서 어떤데? 별로야?
맛있어.
아니 진짜 그냥 궁금해서.
어, 얘는 내 스타일 아니야, 근데.
야, 이거 밑에 아 얘는 진짜
그러니까 네가 녹차를 원래 안 좋아해?
어, 나 녹차 별로야. 나 얘 먹을래.
맛있는데?
음, 어,
야 이거 밑에
아, 나 봐.
뭐 이거 진짜
밑에 부분 개맛있음.
나 봐.
개꾸덕해. 진짜 꾸덕해. 오, 이거.
고습다.
그만 찍자.
아니, 과일만 먹지 말고.
이 새끼. 우와 뭐야?
바사삭이라 하지 않았어?
어디가 바사삭이지?
한 입 드세요 이렇게 해야지.
내가 먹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아, 아, 아.
아, 요, 요, 요.
오, 냄새 개 좋아.
음, 야 뭐야? 맛있다.
대맛있어?
음, 어, 음, 음, 개 맛있다.
맛있다니까, 먹어봐.
음.
뽀띠체 같아.
음.
맛있다니까.
응.
한라봉이 맛있어.
와, 이거 상큼한 거 진짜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.
이, 이, 근데 이게 제일 맛있다.
그니까. 나 원래 그릭은 달달한 거.
내 아래 거 이렇게 먹어요?
어, 알로에야?
응.
이게 약간 뿌띠체 같아, 이게.
이게 흰 색깔이 진짜 맛돌인데?
응.
이렇게 이렇게 먹어야 되네.
음.
오,
음, 음, 음.
엄청 상큼한데?
진짜 맛있다, 이거.
음.
진짜 맛있다.
어, 근데 이- 이게 제일 맛있다.
좋은데?
아, 원래 얘를 제일 기대했었는데.
여기다 그럼 꿀을 넣을까?
어, 그래, 그래. 와, 여기 일부러
우동, 우동 그거잖아. 땅콩 그거잖아.
맞아, 땅콩.
여기다 뿔르라고 하는 거 아니야?
그래, 꿀 넣어.
음, 약간 그런 느낌.
근데 너 이거 혼자 이거 어제 다 먹었다고? 이렇게 시켜가지고? 일 킬로그램를? 거의 약.
솔직히 일 킬로그램는 오버고 팔백 그램 정도?
아,
그게 일 킬로그램잖아.
그러니까 일 킬로그램잖아, 이게.
이백 그램.
생방송 좀 하지 마.
어? 야, 얘 바삭하다.
그러니까 이게, 이게 바사삭이라니까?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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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뭐야?
나 그때 그러면 거기 그 포차 그 표정 점점 일그러지는데?
어, 내 스타일은 아니다. 말린, 그냥 먹어.
근데 달달하게 신데? 맛있어.
진짜 기다리키기 좋아.
빨리 말해줘, 빨리. 입 닦고 그릭 요거트나 먹어.
진짜 그 그릭이나 먹어.
너 이거 몰라? 에이에스엠알?
그만.
물방울 해줘, 물방울.
응, 뭐야?
물방울 진짜 잘하지?
우와!
타고난 거예요.
좋겠다.
그거 타고 나서 뭐하냐?
어? 존나 티야, 진짜. 이게 내가 이렇게 힘들다가 내가 엉덩이 몇 번 쳐줘 갑자기 나 아까 내가 뭐랬더라?
이분이 안 하고.
그런가? 목소리가 이상해.
대한제국이라고? 말도 안.
응.
공부를 존나 했지.
아, 조선시대 넘어갔어?
세종의 업적.
몇 개를 말해야 돼?
한 개만 얘기해, 한 개만.
훈민정음 세종?
세종.
태, 태.
세종?